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베이를 갖고 왔는데 초대트 베이가 아니라 베이블레이드 GT를 가져왔어요. 제가 슬래시 발키리를 가져왔는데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오, 잘 안 뜯어집니다. 오, 왜 안 뜯어지죠? 와우. 후. 이쪽도 잘 안 나온대요. 오이, 오이, 오이. 어, 됐다. 이히. 응? 띠? 후. 정혁이, 정혁이, 야우, 아우, 어, 뜯어지 잘 안, 히, 하, 뭐야? 호이, 호이, 됐다. 이렇게, 됐다. 와우, 와우. 빨리 잘라보겠습니다. 와, 아우, 잘라, 잘라자.
말을 하세요.
정혁이, 이게
가위로 잘라, 가위로.
정혁이 잘 안 뜯어져요.
가위로 하세요. 이거 이름 뭐예요?
슬래시 발키리야.
이거는 GT예요, GT?
네. 정혁이 손바닥에 붙었다.
가위로 자르세요.
호이? 오!
어떻게 이걸 샀어요?
제가 오늘
크네.
오, 이쪽에 이렇게 해가지고 뺄 수 있어요. 와, 안 빼지네. 호! 이건 안 빼고 일단 빨리 조립해보겠습니다. 와, 나 안 뜯어줘요 이게.
가위로 잘라도 잘 안 뜯어지네요. 제가 아까 문구점 그 놀이파크에서 사왔는데 그 무신화수랑 슬래시 발키리랑 그게 에이스 드래곤이 있었는데 그거 두 개 사지 않고 슬래시 발키리를 골랐어요. 그쪽이 너무 비싸요.
슬래시 발키리가 엄청 강해요?
네. 와우. 오. 히. 더 빼볼까? 안 빼지.
이야기 좀 하세요. 보고 있는 시청자들.
와우.
뭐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laughs> 말 좀 하세요, 말.
히. 저녁이 지금
그건 뭐예요?
깼을 거야.
디스크라고 하나요?
근데
와.
이렇게 들어갔다 이렇게 하는 배인데 이렇게 하면 엄청 세가지고 강해요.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는데요. 와우.
제일 위에를 레이어,
네.
그 다음에 가운데 거를 디스크, 그 다음에 이건 드라이버라고 하는 거예요.
드라이브. 마지막 드라이브. 으짜. 와우. 튕겨나갔네요. 완전 튕겨나갔네요.
다 결합이 됐나요?
우와.
정면 한번 보여주세요. 시청자들을 위해서.
정면이 이겁니다. 와우.
와우.
멋지지 않아요? 스티커는 어디 있어? 저기 있어.
스티커 여기 있어요.
스티커.
한번 다른 사람들도 보여줄게요.
멋지죠?
와우.
바로 지금 당장
이제 끝낼까요?
아니요.
한번 보여줘요.
베이를 이렇게 베이를 가져오겠습니다. 빨리! 구독자가 많았어요. 프론탈. 아, 진짜.
아, 이건 팽이밖에 안 들어있네?
네. 헤라클레스 대 슬래시 발키리. 과연 누가 이길까요? 슬래시 발키리! 와우. 하초 헤라클레스 힘이 잃었습니다.
와우. 이제 인사말 하고 끝낼까요? 끝?
아니요. 슬래시 발키리 대 초제트 발키리. 와우.
슬래시 발키리 대 초제트 발키리.
초제트 발키리. 와, 이거 완전 똑같지 않죠?
얼른 밥 먹어. 알아? 아, 와.
드라이버가 좀 색깔이 다른데요? 이게 이렇게 접혀지면 이렇게 좀 다르고 얘는 윙이 없어가지고 좀 질 것 같은데요?
네.
얘는 윙이 있어가지고 지금 초제트는 곧 끝나가고 있고.
한번 누가 이기는지 보고 끝내요.
네. 엄청 세거든요.
3, 2, 1, go.
슛!
네, 날라갔네요.
와우! 너무 센데? 너무 세가지고 이거 경기장이 날아갈 것 같은데요.
날라갔어요.
우리 집이 부셔질 것 같은데요.
3, 2, 1, go. 천천히 하세요.
부딪혔고요. 오, 슛! 와우! 내려찍기! 와! 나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2000개가 넘으면 제가 다음에 더 새로운 베이를 가져오겠습니다. 안녕!